손흥민 선수와 BTS의 랩몬스터 두 분 다 영어를 굉장히 잘 하지만 현재의 영어 문장 구사 실력, 능력에 비해서 발음은 차이가 있습니다. 더 재밌는 거는 랩몬스터 같은 경우에는 영어 실력이 아직 성장하는 중에도 발음은 어느 정도 수준이 이미 완성이 돼 있었어요.
Compared you to the Beatles. Did you hear that? Beatles, BTS.
And yes. Oh, but at least the name is same, right?
Okay.
I mean, like similar.
과연 이 차이는 무엇일까요? 과연 어떤 직군, 어떤 학과의 사람들이 영어 발음을 기본적으로 더 잘할까요? 눈치채셨나요? 음악 관련입니다. 우리는 한글 속에서 살고 있어요. 한글로 말하고 생각도 한글로 하죠. 오늘 뭐 먹지? 이런 식으로요. 그런데 이게 소리를 들었을 때도 그걸 한글로 기록을 한다는 겁니다. 강아지가 짖는 걸 한글에서는 멍멍이라고 하죠. 영어에서는 woof 혹은 bow wow 이렇게 표기를 합니다. 하물며 영어를 들었을 때도 한글로 표기를 하는 거죠. 한글로 생각을 하시고 영어의 전치사 per과 진주 pearl 이 두 가지 모두 다 한글에서는 pearl이라고 리을 발음이 되는 거죠. 이게 큰 문제예요. 아니 정말 큰 문제가 될 수 있어요. 운동복, 운동 유니폼을 의미하는 jersey. 친구한테 Hey, your jersey looks so nice. 운동복 좋다는 얘기예요. 근데 이거를 수진아, 너 저지 참 예쁘다. 이러면 의도와는 다르게 경찰서를 갈 수 있는 거예요. 그럼 음대생들은 왜 좋냐? 소리를 이렇게 한글로만 표기를 하면 좋은 음대생이 분명히 아닐 겁니다. 예를 들어 디제잉을 하시는 분이 수많은 베이스 음악이 있어요. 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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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꿍. 이거를 모두 꿍꿍꿍이라고 하면 구분이 안 되겠죠? 그러면 어떤 음악마다 맞는 베이스 소리를 찾기 위해서 그 소리들을 음색, 느낌 이런 것들을 그 느낌 자체로 구분을 하는 겁니다. 아시겠나요? 영어도 그 발음 그대로를 받아들이셔야 돼요. 거기에 가장 기본이 되는 게 발음 기호인 거고 그 외에도 너무 많아요. 영어는 발성부터가 다르고 또 문장에서 보면 호흡이 다르죠. 이런 것들을 그대로 받아들이시는 겁니다. 그렇게 해서 구분을 하셔야 돼요. 구분을 하는 것까지가 1단계. 그 다음 내가 발음을 그렇게 하고 싶다? 그럼 존나게 연습을 해야죠. 그 이유가 말을 할 때는 결국 우리 습관대로 나오고 습관대로 나오는 거는 몸에 익힌 것들, 입과 목구멍과 배, 호흡 여기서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연습을 엄청나게 해야 되는 거죠. 자, 이 영상은 그럼 여기까지고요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Have a max day!